속보입니다. 수자원 보호와 수질 오염에 대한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수자원 보호와 수질 오염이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수자원은 우리 삶과 생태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인간의 생활 및 산업활동으로 인해 오염되고 있습니다. 강, 호수, 지하수 등 다양한 수자원이 오염되면서 수질 오염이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수질 오염은 산업폐수, 가정용 폐기물, 농업 화학물질 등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이러한 수질 오염은 수생태계와 생태계 균형을 교란시키고 인간 건강에도 해를 끼치는 위험한 문제입니다. 따라서 수자원 보호와 수질 오염 관리에 대한 지속적인 노력과 국제적인 협력이 필요합니다. 국가 및 지방 당국은 수자원 보호와 수질 오염 관리를 위해 다양한 정책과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민들에게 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홍보하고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수자원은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자원이며 이를 보호하고 관리하는 것은 모든 이의 공동 책임입니다. 수자원 보호와 수질 오염 문제에 대한 인식과 조치가 시급합니다. 함께 노력하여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데 기여해야 합니다.